오빠 샤워 몇 분 걸려요? 그래. 다들 샤워하는데 몇 분 걸려요? 나는 진짜 얼마 안 걸리는 편이거든. 나는, 나는 오 분에서 십 분 걸, 사이에 걸리는 것 같아. 뭐 나는 샤워 오래 하는 사람들, 뭐 때문에 샤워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. 그 삼십 분이 어떻게 걸리는 거야, 샤워를? 샤워 삼십오 분 들어가, 들어갔어. 머리 감아. 머리 감아. 일 분. 그 다음에 몸 비누칠하고 닦아. 이 분. 양치해. 아, 뭐 내가 일 분, 이 분 이렇게 뭐 얘기는 하지만 뭐 이 정확한 시간은 아니겠지만 어찌됐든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끝나지 않아? 그러니까 삼십 분 머리 말리지 않는 선에서 멀리 아- 안만 진짜? 엄청 그렇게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린다고? 엄청나네. 머리 두 번, 아니 샤워 아침 점심 두 아침 저녁 두 번 하면 세 시간 걸리면은 자고 일어나서 세 시간이 없어지네. 그치만 또 어, 머리 걸리는 머리를 하는데 엄청 엄청 많이 걸리는구나. 머리 감는데 사 분 걸리는 분이 있고 남자인데 한 시간 걸리는 분도 있고 역시 다들 다들 다 각자 템포가 있으시구나. 네. 항상 응원합니다. 다 각자 삶은 다 다른 거니까. 그래, 때를 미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네, 때를 민다고 하네요. 이십, 삼십 분이 기본이라고 하는 분들도 이제 또 계시고, 저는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어, 아, 그러니까 욕조를, 욕조에 반신욕을 하는 건 샤워가 아니고 그건 반신욕인 거잖아. 어. 와, 그럼 아침에 샤워하고 나가기 진짜 너무 힘들겠다. 너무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.
근데 나는 약간 그래, 약간 샤워하는데 뭐 삼십 분이 걸리지 않- 아, 뭐 삼십 가는 길이 삼십 분이 걸리지 않아라고 하는데 나는 들어오면은 바로 보통 보통은 바로 샤워부터 하는 편이라서. 다들 챌린지, 오늘부터 챌린지. 각자 씻는 시간에 십 분씩을 줄여보세요. 그럼 이제 들어 노래 틀면 더 길어져? 나는 노래 틀면 더 빨라지던데. 만약에 약, 약간 그런 거지. 만약에 노래가 세 곡, 세 곡째가 만약에 지나갔어. 그럼 이제 네 곡째가 나와. 그러면은, 어, 저 네 곡째 안에 네 곡이 다 끝나기 전에 내가 샤워를 마무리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나는 더 빨라지던데. 나는 십 분 못 줄이지. 나는 그냥 그대로 씻고, 우리 여러분들. 그러면은 또 이제 일상생활에서의 챌린지라면 또 재밌잖아. 뭐 어찌됐든 저찌됐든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삼십 분을 씻던 한 시간을 씻던 한 시간 반을 씻던 다 너무 좋은 것 같으니까 제가 이제부터 한 시간 반씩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 챌린지 한 시간 반 씻기. 각자만의 한번 챌린지를 정해보세요. 챌린지, 샤워 챌린지! 다들 항상 행복하시고요. 오늘 꼭 샤워 챌린지 해보시고요.